리버스난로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이제 도착을 합니다.
아, 지금 이게 도착했었을 때 딱 그 모습인가요?
예, 이제 화목 펠렛 겸용이 되겠죠.
네네네.
가위로 자르는 거야.
네네. 아, 그러면 구매자들이 영상을 보고 물품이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이런 걸 다 체크할 수 있겠네요.
그렇지. 예, 이거.
자, 우선 요게 난로 밑판이고요. 공기 흡입부.
자, 이제 보는 거야. 제대로 왔나 안 왔나 이제 보는 거지.
와, 근데 진짜 제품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구나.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설명서, 예.
아, 구성품 및 사용 설명서까지.
그 뭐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화목난로 무료 상품, 펠렛 무료 상품. 펠렛은 요걸 다 드리는 거야. 제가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자고요.
난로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쉽게 설명할 수 있게.
예. 그렇죠. 자, 요걸 보면은 우리가 이제 뭐 신이 아니니까 가끔 누락될 수도 있어요.
네네. 맞습니다.
또 내부 확인도 먼저 하고, 이게 이제 600도 내열 도료예요. 얘를 먼저 이제 태워야 됩니다.
아, 이 난로 자체를 먼저요?
그렇죠. 안 그러면 연기가 실내에 들어가서는 엄청난 연기가 나와요.
아.
그래서 밖에서 일단 한번 태워야 돼. 일단 얘가 이제 이 연도라 그래서 이렇게 제껴져요. 얘는 제통을 먼저 넣습니다. 서랍식으로
네.
이거를 이제 이렇게 넣어요.
아, 고정까지 돼서.
안착이 돼.
아, 이게 그 긴 게 왜 있나 했더니 위에 긴 거를 이렇게 해서 고정하는 거군요.
예. 그렇죠. 밖으로 공기 구멍이 열리고 닫히고, 얘는 이제 공기 밑에서도 들어오고 위에서도 비춰요.
이렇게. 아, 뭐야? 아, 이렇게. 와.
여기에 펠렛을 떼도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나무를 일단 떼워서 빨리 일단 태우게 하기 위해 나무를 떼는 거예요.
네네. 네.
나무를 넣고 불을 붙이고 얘를 올리는 거예요.
아, 요거는 어떤 거죠?
공기 구멍이죠.
아, 이게 공기구멍.
우리가 이제 사람이 코, 입 막아보면 죽는단 말이에요.
맞죠, 맞죠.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화력 조정이 되는 거고, 공기가 덜 들어가니까 숨이 덜 쉬겠지.
아, 이건 뭐죠?
연통인데 이게 레두샤라는 겁니다.
네.
레두샤. 연통 사이즈에 맞게끔. 얘는 안 맞아요, 일반 기성품이. 그래서 얘를 끼워서 얘를 꼽는 거죠.
아,
이렇게 놓고 태우는 거야.
이 난로를요?
예,
아, 일로 하면 이게 바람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죠.
그렇죠.
아,
이제 지금 뭐 유튜브상 너무 장시간이니까 일단 이렇게 태운다고 생각하고 태워져 있는 거를 이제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태워져 있는 걸 한번. 아, 알겠습니다.
예.
근데 요 난로를 꼭 처음에 태워야 하는.
자, 왜 그러냐?
네네.
안에서 실내에서 태워도 됩니다. 태워도 되는데 엄청난 연기가 나는 거야.
네네.
이 내열재료는 이 600도를 견디게 돼 있어요. 그래서 불을 태우면서 이 겉에 칠이, 이제 우리가 칠해 놓은 칠이 타면서 접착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얘가 지금은 블랙 흑색이지만 회색으로 변하지. 그래서 그 상태로 쭉 갑니다. 네. 설치를 한번 저희 사무실에서 개나 소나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한번 설치를 해보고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시간 구애 안 받고 한번 쭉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확실히 색깔이 다르네요.
예.
예, 아, 이 차이구나.
아니, 2시간이 금방 가버렸네.
아, 그러니까요.
예.
아, 근데 뭔가 태우고 나서의 디자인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이제 좀 은은한 맛은 있겠죠.
예.
먼저 이 판때기를 놓을 위치에 놓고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아래에 딱 놓는, 아, 실내에서, 실내에서 딱 놓는 그 판이었군요.
그렇죠. 이게 판에. 그렇죠.
확실히 이렇게 하면은 바닥에 기스나거나 장판 위에서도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뭐 방향을 설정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도 되고, 그죠?
네.
일로 나가니까 어차피 이렇게 해도 되고. 일단은 제일 처음에 저희들이 드리는 것 중에 창문 마개가 있어요.
네.
제가 봤을 때 이제 창문으로 가는 게 가장 좋다.
연기가.
예.
네.
나중에 사후 관리가 좋다는 거지. 청소하는 거나 철거하거나 이런 게 제일 처음에 뭐 자루 될 것도 없고 가장 중요한 거.
아.
요즘 다 있더라고요. 저 요거는 좀 이따가 제가 이제 설치 끝난 다음에 마무리할 때 막을 거예요.
네네.
우리는 그냥 뭐 이런 철 재질로 막는데 없으시면 합판이라든가 뭐 박스라든가 은박지로 아름답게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이제 여기 높이를 재야 돼요. 중요한 거. 자, 여기서 바닥에서 요 센터까지 높이 1750 됩니다. 1750. 자, 그럼 여기서 1750이 나와야 되겠죠. 그렇죠?
네.
그러면 우리가 드린 레드샤 뽑아야 됩니다.
먼저 연결.
예, 뽑고 여기서 위치가 1750이 돼야 되는 거죠.
네.
그럼 일직선이 되겠죠.
네네네.
그 전에 이제 얘 높이를 설정하려면은 지금 방식은 T자를 써서 같이 T자를 써서 청소하기 쉽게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T자고 여기에 캡입니다. 만약에 이런 철판 피스 없고 이게 없다 그러면은 은박지로 감싸시면 되는 거예요.
아, 아까 그 은박지 테이프요?
예, 은박지로 감싸야 되는데 동서남북 넣고 아까 이게 1750이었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자, 그러면 2060이 나와요. 얘를 310 자르는 거야. 그러면 되겠죠? 그럼 높이 맞습니다.
네네네.
잘라볼게요.
네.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쿨하시게. 예, 예.
이쪽을 막고.
얘는 청소할 때 쓰는 거예요, 사실. 보통 이제 은박지로 바르셔도 돼요. 이제 우리는 전문가니까 이걸 좀 박아줍니다. 밖에서는 한 200mm에서 그러니까 20cm, 30cm 정도, 30cm 보고. 자, 그럼 얼마냐? 1570 나갑니다.
네.
1570. 이게 4m예요. 4m를 1570 자르고 나머지 부분은 굴뚝으로 올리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1570. 들어가봐. 자, 그래도 우리는 엔지니어니까.
그쵸.
자, 이제 수평.
수평을 재야죠. 네네.
이거 대충 이러고 보면은 이 바닥을 이제 제가 연결하고 연결할 거예요. 그래서 예, 위에까지 간단하게 T자가 이제 두 개니까 하나 연결하고 이 바닥 높이까지 잽니다.
위에까지요? 네.
1800이 나오네요.
네.
1800. 자, 이렇게 바닥이 세면이나 뭐 이런 콘크리트 경우는 정확하게 해야 되고, 흙일 경우에는 조금 길게 해서 묻으면 됩니다. 1800이 나왔으니까 1800으로 하나 자르고 나머지 아까 우리가 연통 자르는 남은 거를 쓸 거예요.
네. 아, 위로 보내는 거.
예, 자, 저희들이 이제 특별 제작해서 만든 건데, 바람이 역으로 들어온 걸 막고, 그 다음에 빗물이 들어온 걸 막고, 또 연기가 중요한 아름답게 올라가요.
아, 바람이 역으로 아. 아. 아, 이렇게 하면요?
예, 이거는 제가 볼 땐 필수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끼우는 거예요. 예? 얘를 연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1800을 잘라서 연결하면 끝나는 거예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먼저 세팅해서 올라 집어넣으라는 얘기죠.
되게 그래도 사람들이 처음에 이런 걸 조립하려고 하면은 딱 이런 절단이 되게 막 딱 정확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부담을 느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요렇게 좀 크게 부담 없이 절단을 해도 된다는 점이 장점이 있네요.
예. 아, 대충 잘라면 돼. 예, 예. 그렇죠. 자, 이거를 잘랐어요.
네.
절단면은 중요하지 않아. 그래서 얘를 일로 넣는 거지.
아, 요걸로 박으면 되니까요.
예.
제가 부사수 역할 잘하지 않나요?
아, 대무도 잘하는 사람 머리가 똑똑해 하는 거야.
<laughs> 아, 그럼요. <laughs>
대충 이래 재는 거야.
미리.
예.
네.
조금 더 여유 있게.
재고 잘라서, 아, 그것도 맞춰서.
그렇지. 이해가시죠?
네네.
그럼 안에, 밖에 다 할 수 있다, 이걸로.
와. 오, 감쪽 같네요, 되게.
이렇게 붙어. 예, 쫙 붙어요. 이 은박지가. 자, 이렇게.
와.
아름답게 들어가네. 봐봐요. 자, 이 키가 높을 수가 있어요. 그때는 사다리를 이용해서 하시면 돼요. 이제 조건상으로 이렇게 가는 거니까.
네.
자, 이렇게 해서 설치가 이제 끝납니다.
음.
얘가 이제 목초액이 쌓입니다. 이렇게 목초액 쌓이고 재도 쌓이고, 이거 뭐 쌓으려면 한 몇 년 가겠죠.
음.
그때 한번 청소하면 되고, 저쪽에 T자를 해놓은 이유를 밀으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네. 와, 높이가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정이 되게
음.
이렇게 해놓으면 목초액이나 뭐 이렇게 고이겠죠.
아. 네네.
아름답게 됐습니다.
아, 완전 순식간에 거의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네.
네.
보통 이제 우리가 지금 얘는 조금 낮아서 그런데 사실은 좀 높고 이러다 보면 구멍 뚫고 이러다 보면 한 2시간 이상 걸려요. 일단은 오늘 좀 빠르게 했고, 자, 그래서 이제 난로를 이제 한번 피워보는 거예요.
음. 네.
자, 그래서 자, 이제 세팅하겠습니다. 난로를 이렇게, 이게 펠렛을 뗄 수 있는 연소기예요.
네.
대한민국 리버스밖에 안 나와.
<laughs> 특허.
All 스테인레스로.
야, 특허 작품.
자, 이거를 여기다가 올립니다.
이야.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되겠죠.
네네.
그 다음에 얘를 다 꼽습니다. 톱밥을 눌러서 나온 거죠.
아, 톱밥이구나.
이게 연료입니다. 요거는 이제 경유예요. 자, 경유나 등유, 석유, 그걸 이만큼 붓고 얘를 좀 넣습니다.
경유. 아. 아.
그러면 이제 확 쏟아져요.
아, 펠렛이.
그렇죠.
네네.
그래서 말발로 같은 <laughs> 요거를 아름답게 걸치는 거야, 이게.
아.
이렇게. 그죠?
네네.
그러면 쏟아져 이제 안 흘러넘친다.
아, 이거 빼면 이제 나오는 건가요? 와우.
요렇게. 이게 얘 역할입니다.
음.
이거는 뭐 한번 만들어 놓으면 한 달 이상 써요.
아, 이게 다시 빠지진 않나요?
그렇죠. 그대로 있어, 머물러.
아, 그냥 기름을 먹은 거구나, 그냥.
한 컵을 이 앞에다 한 컵 붓고,
와.
뭐 금방 붓겠죠, 이게.
와.
이제 공기도 잘 말리고. 그래서 원래 불 붙이기 전에 한번 한 4, 5초 대주는 거지, 이렇게.
그렇죠. 아, 이 달궈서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게.
땡겨 방향을 설정해 주는 거야. 자, 그럼 보세요.
아,
한번 불의 느낌이 어떤가?
방향이 잡혀서 글로 쭉 당겨지네요.
그렇죠.
되게 잘 만들었다.
난로를 피우는데 연기가 안 나요.
왜 아직 연기가 안 나죠?
연소가 다 된다는 거예요, 저기서.
아, 네네.
이해가시죠? 대신에 화목은 연기가 납니다. 예, 펠렛은 연기가 거의 안 난다.
그쵸, 그쵸. 아,
얘를 이제 하나 막습니다. 공기구멍을.
요거는 왜 막는 거죠? 아,
화력 줄이는 거지. 화력 조절.
아, 아까 그 숨구멍 막는 기능이랑 비슷한 거죠?
그렇죠. 또 마찬가지. 얘도 한 번 더 막아.
갑자기 나갈 때는 또 끄고 가야 되네.
방법이 없잖아, 지금 이 상태에서.
네.
그래서 이걸로 여기를 막는 거죠.
아, 아예 중앙을 막아버리는구나.
그렇죠. 그럼 펠렛이 안 내려가겠죠.
내려가지 않죠. 아,
그 다음에 아침에 왔어요. 그러면은 똑같이 재가 있는데 재를 좀 얘로, 아, 긁어낼 필요 없어. 슬 밀어.
밀면 되네요.
이거 끼우고 빼고 불 붙이면 돼.
아, 아까 처음에 했던 것처럼.
계속 반복이에요. 고구마를 안에 넣는 난로들은 고구마가 타버리다든가 이런 고구마밖에 못 구워 먹고, 고구마뿐 아니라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계란도 쪄먹고 뭐 여러 가지. 하여튼 구울 수 있는 건 다 된다. 처음에는 이렇게 잠궈서 이렇게 굽고 고구마가 남았어요.
네.
그러면 이걸 이제 좀 푸는 거야, 이렇게.
아, 그거만 좀 남았을 때.
아, 데피는 거지, 이제 쉽게 말하면. 그죠?
라면 이런 것도 여기서 먹어도 되겠다.
라면 끓여 먹으면 되지, 여기서.
네, 여기 막아가지고.
온도를 한번 측정해 봐야 되는 거야.
네네. 와.
424도. 424도.
424도. 굉장히 금방 만들어졌는데 되게 분위기가 되게 또 분위기는 또 금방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날개 쪽에 이렇게 종이컵 놔도 계속 뜨거운 커피.
괜찮아요. 이거는 이제 직접적인 열이 아니기 때문에 화재나거나 이럴 염려는 없어요.
아. 그리고 뜨거움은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오.
저희들은 이제 이 난로가 이전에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들이 개발을 했지만은 좀 불안한 느낌? 특허청이 안 나오는 거야.
아.
그런데 이제 작년 유튜브에 힘입어서 그것까지 특허청에 넣고 하다 보니까 덜커덕 나왔네요.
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가격 대비해서 이 펠렛 화목 겸용이 75만원, 자 이제 연통류가 25만원 정도 들어가요. 근데 설치를 의뢰하면 한 140에서 50 정도 들어가요. 제가 이거를 설치를 해놨지만 설치함으로써 이제 감가상각되는 것은 난로를 태워서 가고 택배비 4만원 이상 안 들어가고 이런 거 있겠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세팅해서 이렇게 태워 보여드리고 이런 점은 이점이 되고, 멀리서 오신 게 죄송한데 예전에는 죄송했어요. 근데 지금은 올라오십시오. 올라오셔서 보시고 사가십시오. 왜냐면 너무 이제 실패를 본 분들이 많거든. 자, 순간의 선택이 금성사에서 10년을 좌우한다. 선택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난로는 많습니다. 우리나라 한 600까지 될 것 같아요. 그 선택을 이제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실패냐 성공이냐죠. 근데 저는 이거는 뭐 선택 여지가 없다고 보고, 그래서 선택을 잘 하시라고 보는 거고, 가족 같고 또 한번 이렇게 다녀보면 참 친근감도 있고 남이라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들도 그렇게 대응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소 뭐 누락된 거나 이런 것들은 저희들이 즉각즉각 대처를 하고, 그렇게 해서 올겨울 아니면 향후 한 10년, 20년 추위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대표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시작을 리버스난로 화이팅으로 했는데 마무리도 한번 리버스난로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죠.
꼭 이 영상을 보고 많은 연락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리버스난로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